잠든 나를 깨워주는 아침 햇살이.
평안하십니까? 나를 깨우는 칠 분. 오늘은 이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굴복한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앞서 보내시고 그들에게 권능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귀신을 내어 쫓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의 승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서 선포했더니 귀신들이 떠나갑니다. 우리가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이런 능력들을 선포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기뻤을까? 얼마나 흥분됐을까? 그들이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경험했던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기쁘셨지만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것이 지금 읽었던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굴복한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사탄의 권세가 무너지게 되는 것, 많은 일들을 행하게 된 것, 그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큰 것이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너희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었다는 것이다. 어떤 사역을 한 것, 어떤 일을 한 것, 무슨 성과를 남긴 것, 그것도 좋은 것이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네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하는 것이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하는 능력이 어디에 있었는지, 그 사역을 하는 힘이 어디에 있었는지, 사실은 제자들의 힘이 아니고 그들의 능력이 아니고 그들을 보내주신 예수님의 능력이고 그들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권능이었습니다. 그 일을 기뻐하고 거기에만 기쁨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신다고 하는 것, 나를 선택하시고 불러주셨다고 하는 것, 그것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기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이고, 부족하고 모자란 나를 들어서 하나님의 일 가운데 불러주셨음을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일을 할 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때, 잘했다 생각하게 될 때, 내가 가진 능력보다 잘했다 보여질 때, 우리는 그 일에 집중하게 되는 유혹을 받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일에 집중하지 말고, 그 사역에 집중하지 말고, 네가 한 일 그것에 눈을 고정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어떤 존재인지, 너를 불러주신 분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과 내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 거기에 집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하느냐, doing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존재인가, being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주종관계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연인의 관계로, 사랑하는 관계로, 품어주는 관계로 불러주셨습니다. 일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리고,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는, 행복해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 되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가 했던 일들, 나를 통해서 된 일들, 거기에 집중하게 되는데 오늘 예수님 말씀처럼 그 일이 아니라, 그 사역이 아니라, 그 결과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존재임을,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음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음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늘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로 말미암은 기쁨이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박수쳐주는 일들 하는 것이 아니라, 일 때문이 아니라, 사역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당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당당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